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힘이 아주 좋아요. 옵션 같은 경우에 옵션만 설명을 드리잖아요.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내비게이션, surround view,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루프 박스, 또 뭐가 있을까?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공기청정기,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이 차량의 가장 상위 트림의 등급입니다. 아마 옵션으로는 부족하시진 않을 거고요. 사고 같은 경우에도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꿀매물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청해보러 가볼게요. 일단 컬러는 가장 선호도가 높고 실용성이 좋은 스페이스 블랙 색상입니다. 어, 외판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훑어봤을 때 인상을 찌푸리는 흠집들이나 그런 것들은 보이지는 않았고요. 벌브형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되어 있고 그 위에 데이라이트가 엘이디로 굉장히 밝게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요. 안개등 또한 엘이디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외관 느낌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릴 쪽을 살펴보면은 추가 옵션으로 surround view가 되어 있어서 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본네트나 전면 유리 상태를 살펴봐도요, 뭐 따로 도장을 하시거나 썬팅을 하실 것들은 전혀 없어요. 요대로 그냥 타셔도 될 것 같거든요. 확실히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사이즈도 넉넉하고 또 멋있는 것 같아요. 색상이 검정 색깔 차량 같은 경우에 저희 고객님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게, 아, 관리가 조금 힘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관리가 힘든데도 불구하고 차가 워낙에 매력적이다 보니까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 렉스턴 같은 경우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두운 계통의 차량이 확실히 조금 더 웅장하고 힘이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거든요. 일단 측면부 같은 경우에는 따로 손대실 것들이 전혀 없고요. 사이드미러 하단 쪽에 보면은 surround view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측방 카메라가 이쪽에 확인이 되시고요. 보이시죠? 측면부에는 사이드 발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드 발판 준비가 되어 있고 사륜구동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측에 보면 루프 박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것도 키가 저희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키도 가끔 이렇게 차가 들어왔는데 키가 분실돼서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럴 땐 진짜 애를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저거 키도 잘 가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차량은 외판적인 부분에서는 따로 손대실 것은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차박 괜찮아요. 레저용도 괜찮고 낚시용으로도 좋고 또 시골이나 비포장도로 많이 다니시는 분들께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등급이 굉장히 좋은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다? 파워 트렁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파워 트렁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잡소리 없이 깨끗하게 잘 열리죠? 지금 보면 버튼. 특별히 짐을 싣고 다니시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짐을 싣고 좀 험하게 탄 차들은 이런 트렁크 lid만 봐도 흠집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지금 없는 것 같고, 트렁크 매트도 깨끗하게 깔아 놓으셨어요. 트렁크 매트도 지금 깨끗하게 깔아놨고, 공간은 설명드릴 게 없어요. 렉스턴입니다. 어떻게 적재 공간이 부족하겠어요. 공간 절대 부족하지 않으실 거고요. 이 열 시트도 육 대 사 분할 폴딩이 되기 때문에 뭐 어떤 사용 용도에 따라서 네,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트렁크도 닫아보고 잘 닫히죠? 열고 닫는 데 있어서 잡소리는 전혀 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기판을 보면은 칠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를 포함해서 슈퍼비전 계기판이 준비되어 있고요. 클러스터 왼쪽 하단에 보면은 주행거리가 나옵니다. 십삼만 육천삼백 킬로미터, 십삼만 육천삼백 킬로미터 현재 실키로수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보면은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건 없어요. 그쵸? 이제 전조등 켜져 있는 거랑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핸들 열선을 틀어놔가지고 그 불이 들어와 있는 거고, 다른 계기판에 경고등 같은 거는 전혀 들어온 건 없어요. 스티어링을 보면은요, 핸들 열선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 블루투스 준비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들 지금 제가 조향 핸들 열선을 틀어놨다고 했잖아요. 핸들 열선 작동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커버를 씌워놓긴 했지만 지금 이게 핸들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이게 손톱 자국이나 이런 것들도 없고 이런 데만 봐도 깨끗하게 잘 타신 것 같거든요. 핸들 왼쪽에 보면 와우, 여덟 개 버튼이 꽉꽉 차 있습니다. 일단 위에 줄부터 설명을 드리면 티씨에스, 경사로 밀림 방지, 차선 이탈 보조, 파워 트렁크, 전방 감지 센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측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까지요. 여덟 개에서 빠진 버튼 하나 없이 꽉꽉 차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 측면에 보면은 메모리 시트 세 개 저장하실 수 있고, 뭐 따로 뭐부터 설명을 드려야 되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옵션이 되게 많아요. 계기판 상단 쪽에 보면은 요거는 전차주분께서 따로 작업을 하셨어요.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아이거든요. 뭐 평균 연비라던가 현재 주행하는 속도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배터리 전압 같은 경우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있고요. 위에 보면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위쪽에 보면은 뭐가 있죠? 요거는 뭐냐면 공기청정이에요. 뒤에 보면 지금 공기청정기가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량 안에서도 쾌적하게 쾌적하게 네, 공기를 청정해 줄 수 있는 그런 기기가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지금 순정 내비게이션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화면이 굉장히 커요. 생각보다 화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보기가 불편하진 않거든요. 모드 메뉴에 들어가면은 뭐 블루투스라든가 디엠비, 라디오 같은 차량의 환경 설정을 하실 수 있고, 하단에 보면 공조장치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어컨과 히터는 저희가 모두 다 작동을 했고요. 이렇게 틀어보면 잘 나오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온도 조절은 양쪽에서 좌우 독립식으로 운전석과 조수석에서 따로 조작하실 수 있고요. 모드 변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따로 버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 차 같은 경우는 요 네 개가 한 버튼에서 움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얘를 가고 싶어 그러면 네 번을 눌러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근데 그거에 비하면 이건 좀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빨리 누르다가 지나가 버리면 다시 <laughs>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드 변경이 따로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내기순환 버튼, 오토 버튼, 불 안 들어오는 거 없이 굉장히 작동이 잘 되고 있어요. 이 차량은 상위 트림에 맞게 앞좌석은 모두 열선과 통풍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을 하면 여기다가 핸드폰만 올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으면 제가 지금 케이스를 끼워놔갖고 안 되는 거지 이게 무선 충전도 되거든요. 무선 충전 기능도 있다라는 거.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아, 렉스턴, 그쵸? 딱 렉스턴, 너는 렉스턴이야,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인 것 같고, 밑에 보면 사륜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차량을 타시면서 옵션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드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제가 후방을 놓으면 이 차량 surround view가 추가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Surround view 화면 깨끗하게 잘 나오죠. 깨지는 거 없고요. 카메라 백화 현상 같은 거 전혀 일어나지 않았고요. 뭐 노이즈가 생기거나 뭐 줄이가 있거나 그런 것들도 전혀 없고, 이렇게 카메라 화면을 터치해서 확인을 해보면 어느 방향에서 봐도 깨끗하게 지금 잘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반응 속도도 생각보다 빨라요. 버튼 시동 준비되어 있고요. 뭐 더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아까 키가 그 루프 키 두 개랑 차키 두 개, 총 네 개죠. 네, 무겁습니다. 이거 잘 들고 다니셔야 돼요. 네, 이제 시트 컨디션들도 살펴볼 건데요. 이야, 브라운 시트입니다, 고객님들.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블랙과 브라운은 진짜 찰떡궁합일 것 같아. 코일 매트 지금 다 깔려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앞좌석 시트 이렇게 뒤쪽에 보면은 G 포 G 포, G 포가 써 있어요. 루프 쪽에 오염된 거 특별하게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어요. 요거는 공기청정기라고. 지금 보면은 오, 시트 컨디션이 너무 좋죠. 시트 상태 되게 좋고요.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 뭐 손상되거나 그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 굉장히 깨끗하게 지금 차량을 잘 타신 것 같아요. 앞좌석도 살펴보면 도어 트림 상태 깨끗하고요. 뭐 사이드 발판이라던가 이런 상태도 좋고, 어, 대시보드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찰떡궁합이죠. 이게 블랙과 브라운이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의 브라운보다는 블랙의 브라운이 훨씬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요거랑 깔을 맞추신 것 같아. 뭐를? 요 느낌을. 요 느낌을 깔을 맞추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 얘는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이드 커튼, 사이드 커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우 뜨거워, 햇빛이 너무 뜨거워. 그러면 이제 가족들을 보호해줘야겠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당연히 준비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 폴딩 돼요. 저희 고객님들 이 열 시트 폴딩 되기 때문에 이렇게 폴딩이 되거든요. 폴딩해서 이렇게 좀 더 넓게 공간을 활용하고 싶으시면 폴딩을 하신 후에 무엇 하면 될까? 차박을 하시면 됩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공간이? 야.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쌍용에서 출시된 G 포 렉스턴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힘 좋은 사륜구동에 옵션이 조금 빵빵하게 많았으면 좋겠고 연식은 짱짱했으면 좋겠다. 그런 이만한 차량이 없을 것 같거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스펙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G 포 렉스턴 사륜 헤리티지 등급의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식 모델로 주행거리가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를 완전 무사고로 운행한 차량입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 천칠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언니네중고차 큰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